저 앞에가 시청 앞 광장이고요. 어, 덕수궁 대한문을 지나면은, 대한문을 지나면, <laughs> 대한문은 대한문으로 바뀌었어. 아, 그 이야기는 또 <laughs> 나중에 하고요. 어, 여기가 고종이, 고종이 사랑하던 덕수궁이에요. 덕수궁 여기 이제 함녕전이고요. 어, 고종이 여기 살던 곳이에요. 살던 곳? 살고 여기서 죽어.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기 죽어가지고, 아, 고종이 장례식 치르는 거, 그게, 그게 이제 연결된 게 이제 삼일운동이에요. <laughs> 이야, 이거 봐라. 어, 잘 해놨네. 이야, 한번 올라가서 볼까요? 그, 오, 오, 살만한데? <laughs> 아, 원래 이제 경복궁 살았죠. 경복궁. 경복궁 주 살다가 경복궁에서 이제 자기 와이프가 죽잖아. 을미사변으로 칼 맞아서 죽고 불 태워주고 막 그러니까, 아, 잘 수가 없는 거지. 무서워. 귀신 나와. 그래가지고, 어, 아관파천으로 해서 도망치잖아. 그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쳤다가 다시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일로. 그리고 대한제국을 성립시키고, 음, 대한제국의 제국. 대한제국을 성립시키고, 어, 내가 이제 제국의 황제다. 그런 거죠. <laughs> 그럼 제국은 어디야? 사만의 땅이 사만이 있으니까 사만이 제국인가? 아, 이 뒤에는 또, 아, 뭐냐, 후원이네. <laughs> 음. 야, 덕수궁도 좋죠? 아, 경복궁보다는 훨씬 더 작은데, 그래도 뭐 아담하니 뭐, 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덕수궁에는 여러 개의 전각들이 있고, 그 전각들에 대한 그 스토리가 꽤나 많아요. 그거 이야기는 따로따로 붙여서 이야기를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